네, 안녕하세요. 블랙커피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요, 오유마루로 몰드뜨기 한번 해볼 건데, 먼저 준비물은 차가운 물이랑 뜨거운 물, 그리고 핀셋, 그리고 오유마루. 이거 전에 몰드 떴던 건데 망쳐가지고 다시 뜨려고요. 어머, 이거 왜 나와있니? 예, 이거는요, 그 학교 친구한테, 학교 친구한테 줄 <clears throat> 오유마루예요. 그리고 이거, 이게 이거죠. 오유마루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잠시만요. 네, 이거 밀리오레 구매 용품, 숟가락, 젓가락, 여긴 큰 수저, 큰 포크, 작은 포크 하나 들어있고요. 이거 두 개가 다 여기 있는 건데 이게 잘 안 떠져가지고 한번 해볼 건데, 이거 물은 전기포트나 그런 불에 끓는 물로 해야 돼요. 아, 맞다. 그리고 닦을 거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쓸모없는 천이나 수건 준비해주세요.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이게, 이게 그 뭐냐, 휴지로 하면 다 눌러붙거든요. 일단은 물이 식기 전에 빨리 해볼게요. 핀셋으로 요거 따로따로 해주셔야 돼요. 아, 뜨거. 딱 만졌을 때 이거 핀셋 녹으니까 주의하세요. 이렇게 딱 만졌을 때 말랑말랑하면 이게 지금 녹고 있는 겁니다. 핀셋 꼭 잘 닦아주셔야 되고요. 후. 일단은 저기에는 원래 요게 있었으니까 이걸 한번 떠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전에 저거 뜰 때 여기 이렇게 새로 안 깠거든요. 근데 그게 그걸 제가 미니 지퍼백에 넣어놨는데 그 미니 지퍼백이 이사 오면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집어서 넣어주시고 나머지 하나도 여기다 이렇게 넣어줄게요. 여기 있던 거 이렇게 뜨거운 물에 넣어주고요. 이거 뜨거우니까 잘 닦으셔서 하셔야 되고요. 어머, 아 뜨거. 이게 지금 아야야야, 아 뜨거. 근데 지금 이거 우유마루 금방, 우유마루는 금방 굳으니까 이거 이렇게 녹일 거고. 근데 저번에 그거, 그거 뭐냐? 아, 그 뭐지, 뭐지, 뭐지? 아, 맞다. 그 사과파이. 어머. 뭐 사과파이 만든 거 있잖아요. 이거 출처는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요즘에 바빠가지고 못 알려드리거든요. 그냥, 그냥 다시 넣어줄게요. 이게 안 녹았어. 어머, 이거 두 개 붙어. 그러니까 이거 다른 색깔끼리 넣어주시면 안 돼. 뜨거. 다른 색깔끼리 넣어주시면 이게 색깔이 섞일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주의해주시고 길쭉하게. 이거는 작은 포크는 안 뜨도록 하고 이것도 큰 거 두 개만 뜰게요. 여기에는 이게 어머, 이거 잘못한. 이게 그냥 밀리, 밀리오레에서 산 수저랑 포크는 그게 조금 달라요. 그거 뭐냐, 그거 크기랑 모양이 조금 달라가지고 밀리오레 게 조금 더 작거든요. 그리고 뒤에는 납작한 걸 눌러주셔야 되는데 지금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 할게요. 네, 이거 이렇게 끼고 여기다 찬물에다 넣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안에 넣어뒀던 이 보라 색깔. 지금 우유마루가 많, 많이 남긴 남았는데 <clears throat> 그래도 아껴야 되니까. 아주매님 푸딩 몰드 뜨는 거 봤는데 그건 높이가 있으니까 하더라도 이건 얕잖아요, 높이가. 일단 다시 뜨거운 물에 넣고, 이게 이거 수저 젓갈, 수저 젓가락 포크는 이게 높이가 낮아가지고 그것처럼 아주매님 것처럼 이렇게 절약처럼, 절약한다는 것처럼 이게 안 잘려요. 잘리면 <clears throat> 이게 좀 수저 젓가락은 물 뜨는 게 힘들어져가지고. 이 중에서 몇 개만 뜰까요? 몇 개만 뜰까요? 그냥 다 뜰까요? 다른 거 같았으면 이게 좀 더 컸을 텐데 이게 굉장히 작잖아요. 그거에 비해 제가 만드는 건 엄청 큰 거예요. 이 수저에 비해 제 거는 엄청 크답니다. 그래, 포크가 여기로 왔어야 했어. 크기별로 해야지. 이거 젓가락도 놔주고. 이게 제가 원래 그거 푸딩, 어, 푸딩이란다. 이거 우유마루 있잖아요. 이 우유마루를 담아 놓을 때 담아주는 그 케이스, 그 케이스가 뚜껑이 부러져가지고 버리고 지퍼백에다 넣었어요. 안에 있는 요거 큰 수저, 큰 포크 요거 뺄게요. 이게 너무 안, 너무 안 꺼내서 가라앉았어. 이거 이런 핀셋 중간중간에는 이런 천을 껴서 이렇게 쭉 빼시면 돼요. 이거 다 빼주시고 몰드 뜬 것도 닦아주고, 어머, 이것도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몰드가 완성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레진으로 하면 안 되고 점토로 해야겠죠, 점토로. 이것도 이제 찬물에다 넣어줄게요. 뒤에 한 번만 더 눌러주고. 어머, 이거 빠졌어.
이렇게 놓을게요. 나머지는 안 빠지기를 기원하면서. 기원이 맞는 말인가? 응, 손 때문에 안 보인다. 어머, 이거 빠졌니? 안 빠졌네. 어머, 저건 비밀이에요. 이미 보였지만. 그래서 더 이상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 제 영어학원 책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거 다시 열고 이렇게. 그리고 안에 있는 거 빼주셔, 아, 빼주셔요란다. 빼주세요. 제가 이번 주 일요일에 선생님 심부름도 갈 겸, 선생님 심부름도 갈 겸, 그 뭐냐, 지퍼백이랑 약통 그거 케이스 있잖아요. 그거를 사러 갈 거예요. 선생님이 그거 우리 반에 그거 분필로 쓰는 거 그 물로 지워, 물 칙칙 뿌려가지고 지워야 되는데 분무기가 깨져가지고 저 다이소 가는 김에 선생님이 좀 사다 주라고 돈 줄, 돈 줄 테니까 좀 사다 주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다 드리려고 하는데 젓가락 하나로 다시 이걸 눌러줘야겠어요. 이미 굳은 상태지만 그래도 누르면 효과가 있을지 모르니까. 네, 이렇게 해서 몰드를 떴습니다. 이렇게 두 개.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이백 물품 <coughs> 네, 죄송합니다. 이백 물품 다, 다음이나 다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미역국은 영원히 안 만들 수도 있어요. <laughs> 게, 지금 계속 미루고 있어가지고. 이거랑 음, 이거. 이거, 이거 몰드도 나중에 드릴까 생각 중이에요. 다음 이백에는 꼭 오유마루 넣어드릴 거고요. 지금 오유마루, 오유마루가 몇 개 안 남아가지고 몇 개 안 남아서 한 스틱 다 드리진 못하고 한 삼분의 일 정도? 엄청 소소하게 드-, 엄청 소소할 거예요. 요거는 한 이렇게. 이게 한 이분의 일일 거예요. 내일 친구네 집에 사 교시여가지고 내일 친구네 집에 놀러 갔다가 공부방 가고 영화관 가고 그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몰드뜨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